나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애들이랑 떠들고 놀다가 어떤 애가 처맞고 있었대. 어, 처맞고 있어 왕따를 당하고 있었는데 그걸 못 봤거든요. 그걸 못 보고 이제 야, 그 왕따 당한 거 뭐냐 본 사람 눈 떠, 나는 못 봤으니까 눈 안 떴거든요. 나랑 내 친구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이. 너, 너희들은 나는 다른 애들 다 봤는데 넌 못 봤냐고 니네 두 명은. 그래서 아니 씨발 우리는 서로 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었는데 메이플 스토리에 대해서 그때 메이플 스토리 이 차 전직 타이밍에 대해서 존나 심도 있는 토론을 나누고 있었는데 대체 왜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지 존나 억울했어요. 어. 어, 매에 대해 진지한 토론하고 있었는데.
초육 수학 여행 때 남자애들끼리 지금 생각해도 수위 존나 높은 섹드립 하는 거 담임한테 걸려서 엎드려 뻗쳐 했다.
나는 초육 때 애가 어떻게 생기는지 몰랐는데. 나는 초육 때는 그러니까 애가 어떻게 생기는지 이제 그 생물학적 과정은 알았는데 그 그거를 몰랐어요. 그 이동하는 과정을. 나는 같이 많이 자면, 둘이 많이 같이 자면 피부의 점막 접촉을 통해서 알아서 세포 교환이 이루어져서 이제 그렇게 넘어가는 줄 알고 있었어요. 어. 아, 진짜로 진지하게 진지하게 결혼한 다음에 그 서로 같이 동침을 많이 하면 그 뭐야 뭐 감응 반응이 일어나서 이제 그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. 어, 포자 교환처럼. 네네. 중한 중학교 일 학년 말까지, 중이 초까지 그런 줄 알았습니다. 중일 말 중이 초 그쯤, 중일 말 중이 초에 알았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열심히 공부해서 중학교 이 학년 중반부터는 라피스, 지금은 라피스, 옛날엔 네오 다크 세이버라고 불렀던 그 게임 게시판에 야설 연재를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야설 연재를 해서 좋은 반응을 많이 얻었었죠. 님 글 잘 쓰네요. 더 써주세요. 하면서 와, 하, 와 하고 싶네 하면서 애들이 글 댓글을 많이 써가지고 댓글 오십 개 육십 개 달려가지고 그때 열심히 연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족수물 아니었어요. 타락물이었습니다. 그때부터 씨발 이 새끼는 자질이 풍부했지. 예. 조전내라니! 조전내라니!
초겨울방학 때 컴퓨터로 포켓몬 보다가 빛나동인지 뜨길래 그거 보면서 성에 눈을 떴다.
야, 그 단속해야 돼. 이런 거 보면 단속해야 돼. 어느 정도는. 뭔 빛나. 진짜 어이가 없네. 에. 몇 년, 몇 년 전이야 그때, 그때가. 그때가 몇 년도야?
어디서 구해요?
이천십이 년도, 이천십이 년도면 빛나 뜰만하네. 아. 어디서 구해요? 이천십이 년 정도면 그 웹하드 같은 데 아니었을까요? 네. 이천십이 년도라면. 그래서 아마 이천십이 년도에 빛나를 웹하드에 저 친구가 검색을 했다가 뜬 거겠죠? 그때는 눈동자가 그렇게까지 유명하지 않았던 때예요. 이천십이 년도면. 이천십이 년도면 아직 그 웹하드 많이 사람들 볼 때, 그 무훈 디스크, 무훈 파일, 무훈 놀이 이런 것들 많이 볼 때, 어 무훈 하드 뭐 이런 거 많이 볼 때, 그럴 때 얘기지. 무슨 뭐 가입 즉시 포인트 오천 원을 줘요 해서 가입만 존나 하던 때, 아니면 그 토트 쓰거나.
오늘 머리 자르는데 미용사가 폰 보면서 활짝 웃으시던데 크리스마스에 여친 보러 가냐고 묻더라. 레알세 성화짤 보고 있었던 건데 젠장.
우리 익명의 괭이님 너무나 슬픈 일입니다.
저는 처음 야한 거 본 게 어떤 게임 궁수 여캐가 마비독 걸려서 몬스터랑 머시기하는 야설을 블로그에서 봤는데 어떤 게임인지는 말 안 할게요.
너무 슬프네요. 너무나. 크흠. 나는 누구 닮았다?